기다려 모든 걸 본다네. 정말 멋진 세상이야. 자, 숫자를 나눠볼까?
다시 해봐. 없다. 다시 해줘. 다시 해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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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없다. 손도 해줘야지, 손도, 손도. 이렇게. 없다. 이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 크림이 있었는데 얘는 없길래. 코 불어, 다정. 코 불어야지, 코 불어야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이구. 가자. 가자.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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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응. 아, 기다려. 하나.
둘, 아홉, 열. 열, 끝났다. 우와. <laughs> 아나 아빠 뽀뽀. 아, 너무 초록색이어가지고. 다정아, 발 이리 와 해야지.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이거? 칫솔.
이크.
이건 뭐야?
엄마.
치약.
이야.
그렇지. 됐어, 이제 엄마 줘. 했다. 초코. 아빠랑 아빠 뭐해? 5분만 놀아주라니까. 데리고 들어가기 전에. 아, 나 아빠 줘, 아빠. 아빠 주라. 아빠 주라고. 야! 다정아, 아빠 줘. 엄마 그만 줘.
아빠, 아빠, 아빠. 어, 이러면, 사장님 이러면 신고할 거예요. 위생법 위반으로 신고할 거야. 조심해. 어? 야, 너 누가 자꾸 재활용하래. 너 이러면 신고당해. 아, 아, 아. 떨어뜨리면 꼭 후라이팬에 다시 넣어야 돼. 어, 다시 후라이팬에 넣어야 돼. 됐다. 이제 자자. 자자, 이제 자자. 자자. 드라큘라다. 아, 뭐해. 아파. 아빠 안아주고 와, 다정. 아빠 안아주고 와요. 다정아, 가서 아빠 안아주고 와. 아빠 안아주고 와요. 가자, 엄마랑 자자. 왜 아빠가 세게 했어?
아빠.
아, 자자, 엄마랑. 이리 와. 아, 여기서 앉아, 여기서 앉아. 도망가서 자야지. 자자. 엄마 안아요. 일로 와, 엄마 안아. 아이고. 바이, 바이.